여기가 이제 저희 고객 대기 공간이랑 상담 공간이고요. 전체적으로 1층이랑 tone and mood는 똑같이 맞췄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 블랙 컬러의 이제 deep cobalt blue 그리고 스테인리스의 좀 질감을 살릴 수 있는 오브제랑 테이블들로 좀 준비를 했고요. 환자분들끼리 시선이 좀 서로 안 마주칠 수 있도록 이제 좌석 배치를 좀 최대한 진행을 했고요. 상담실은 총 4개 준비돼 있어서 저희가 들어오면은 welcome drink 드리고 세안하시고 마크뷰 촬영까지 마친 다음에 그 마크뷰 분석 자료를 가지고 이제 상담실로 안내를 해 드릴 거고요. 여기가 이제 마크뷰 촬영실이고요. 마크뷰는 이제 피부 정밀 진단 분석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사실 저희가 이런 클렌저 하나를 고를 때도 거의 한 5개, 6개 업체들을 경쟁을 붙여서 그중에 좀 제일 좋은 자극성이나 뭐 아니면 메이크업 잔여물들이나 이런 것들 좀 해결할 수 있는 제품들로 준비를 했고요.